거실 가구배치 막막하시죠? 넓은 거실의 기역자 소파는 그냥 예쁜 게 아니에요. 공간을 똑똑하게 나누는 비밀이죠. 이 배치는 소파가 시각적으로 보이지 않는 벽 역할을 해줘서 티비 공간과 이동 공간을 자연스럽게 구분하며 동선이 겹치지 않는 구조로 만들어줍니다. 또한 중앙 시선 집중을 유도해 테이블, 아트 월 등 중심 오브젝트의 주목도를 높입니다. 또한 일반 삼 인 사 인 소파보다 한쪽이 더 길기 때문에 육 인까지 앉을 수 있는 구조로 손님 응대에 유리합니다. 특히 모듈형 소파일 경우 좌우를 교체하거나 디귿자와 일자 형태로 확장 변경 가능해 계절이나 분위기에 따라 레이아웃 조정이 자유롭습니다. 마지막으로 조명 설계에도 유리하여 간접 조명, 호브 조명, 플로어 스탠드 조명을 소파 라인에 맞게 배치하면 극장처럼 아늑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거실 가구의 똑똑한 배치 하나로 일상이 더 세련되고 편리해집니다. 지금 여러분의 공간도 바꿔보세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더 좋은 정보 받아가세요.